건배!
건배! 축하해요.
강 사장, 승희야 축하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
고맙습니다, 이모부.
근데 가만! 아직 축하받긴 좀 이른 거 아닌가? 아니, 잘못하면 가게 문 닫을 수도 있는데.
아, 이 사람이 참 그.
어이구, 어이구, 분위기 파악 못하시기는. 무조건 잘 될 거다 해줘도 그냥 시원찮을 판국에.
그럼.
아, 말로 하지 사람을 왜 때리고.
응?
어머, 지금 여기 편 드는 거예요?
아니, 편든 게 아니라.
그거 편드는 거예요.
어, 저, 어, 지금 전부인 편드시는 거예요?
이건 편드는 게 아니에요.
편 드시는 건데 뭐.
예?
그러고 보니 두 분이 한 편이시네.
아, 아니라니까, 이거 무슨 우리, 우리 앞에 아니야.
왜 절대 아니야, 우리 한편. 예.
아, 안녕하세요. 마성남입니다. 아, 제 편이 어디 있더라? 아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아, 좀 지나가겠습니다. 예, 예. 처음 뵙는데. 아, 아, 여기네, 제 자리. 아, 여기네. 아이고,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, 대실 씨. 저랑 평생 한 편이 되어주세요.
아, 여긴 또 어떻게 알고 온 거예요?
네?
음, 몰라요, 나는. 음.
이보세요, 오징어 씨. 아니, 낄 자리가 따로 있지. 여긴요, 제 친구 사업 번창을 기원하는 자리입니다.
아, 이보세요, 오랑우탄 씨. 빨리 동물원이나 가세요. 저는 처가 행사 때문에 온 겁니다. 우리 처조카께서 한 건 하셨다고 해서.
뭐, 처가, 처조카?
처조카.
아, 이것 보세요. 아, 누가 누구 처예요?
그러게요. 어처구니가 없네, 그냥.
축하합니다, 처조카님.
아, 예.
아, 아, 딱 보니까 이쪽도 한 편이시네. 아, 저랑 대실 씨만큼이나 잘 어울리는 어떤 그런, 아, 한 쌍의 무당벌레라고나 할까.
<laughs> 에이, 이 사람. 무당벌레는 개똥벌레. 개똥.
나는 약해 또 볼래.
아유, 아유, 진짜 개똥 같은 소리들 하고 있네. 참나. 바퀴벌레거든요. 아이고, 내가 진짜 한때 이 인간하고 한 쌍의 바퀴벌레라는 소리를 들었으니.
아빠, 근데 너 장기자랑 연습은 언제 해요?
아, 맞다. 자, 우리 통닭들 드시고 이 차 노래방 어때요?
아, 좋습니다.
노래방. 우리 동구 장기자랑 연습도 할 겸. 어?
야, 동구야, 야, 축하한다. 야, 건배, 뭐야, 뭐야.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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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하여!
건배!